양양의 중심거리를 지켜온 이 초코송이 모양의 조형물이 십사 년 만에 철거되고 새로운 모양의 조형물이 들어섭니다. 그런데 이 시민들의 세금으로 만들어지는 공공조형물, 지역별로는 왜 이 조형물들이 많이 설치돼 있는 걸까요?
지방자치단체는 왜 돈을 들여 조형물을 세울까? 물론 답은 지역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어 경북 영덕에는 대게, 충북 증평군에는 인삼 등등 지역별 특산물이나 음식을 나타내는 조형물이 많습니다. 하지만 지역을 나타내기 위해 무리하는 지자체도 있습니다. 바둑으로 유명한 전남 신안군은 백십억 원을 들여서 순도 구십구 퍼센트의 황금 바둑판을 설치한다고 했다가 여론의 싸늘한 반응에 철회했습니다. 참고로 이천십구 년 기준 신안군의 재정자립도는 전국 꼴찌에 가깝습니다. 지역을 제대로 나타내지 못했다는 비판을 받는 조형물도 있습니다. 팔천만 원을 들여 만든 김제의 용 조형물. 김제시가 실시설계 용역 없이 수의계약 방식을 통해 제작하다 보니 느닷없이 용 모양 동상이 등장했고, 일부 주민들은 뜬금없는 용에 혐오감이 든다며 조형물을 옮겨달라고 국민권익위원회에 청원하기도 했습니다. 삼억 원을 들여서 꽁치꼬리를 형상화해 만든 포항의 조형물도 지난 유월 철거가 결정됐습니다. 시민들은 꽁치꼬리보다는 오히려 비행기 추락 사고가 연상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디자인부터 제작까지 말 그대로 예술이기 때문에 객관적인 값을 매기기 힘든 조형물, 설치 미술이라는 특성 때문에 비리의 중심에 서기도 합니다. 실제 강릉에서는 최근 조형물 발주 과정에서 담당 공무원이 뇌물을 받고 입찰 정보를 알려주는 사건도 발생해 지난 유월 공무원 두 명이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양양군은 얼마 전 천만 원을 들여 어떤 조형물을 새로 설치할 것인지 용역을 맡겼고 현재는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조형물이 비리의 온상이 되지 않고 도심 속 설치 미술이 될 수 있도록 지켜봐야겠습니다.